당신이 믿고 있는 세상의 질서는 정말 존재하는 걸까요? 우리는 언제부터 분류된 세계, 정리된 세계가 진짜라고 믿게 되었을까요? 물고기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이 질문에 대한 가장 충격적인 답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지금부터 2분 안에 핵심만 전해드립니다. 이 책은 과학자 데이비드 스타 조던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자연의 혼란 속에서도 질서를 만들 수 있다고 믿었고 수천 종의 물고기를 분류하며 세계를 정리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대지진으로 그가 평생 모아온 표본이 산산이 부서지며 그의 완벽한 질서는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그럼에도 그는 무너진 표본들을 다시 주워 담으며 혼란 속에서도 질서를 만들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때 저자 룰루밀러는 의문을 가집니다. 과연 우리가 믿는 질서란 실제로 존재하는가? 혹은 우리가 편안함을 느끼기 위해 만든 환상일 뿐인가? 책은 생물학의 근본을 뒤흔드는 놀라운 사실을 소개합니다. 우리가 물고기라고 부르는 범주는 실제로 생물학적 기준이 맞지 않는 인간이 만든 분류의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즉, 물고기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의미죠. 저자는 이 사실을 통해 말합니다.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믿어온 구분, 이름, 질서는 세상을 단순하게 보기 위한 인간의 편의였을 뿐 세상은 원래 혼란스럽고 경계가 흐릿하며 명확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혼란을 인정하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정해진 길이 없다는 사실이 불안하지 않고 오히려 더 많은 가능성을 열어준다는 것. 세상을 고정된 틀로 보려 할 때 우리는 갇히지만 혼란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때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은 말합니다. 질서가 무너질 때 비로소 자신을 다시 정의할 수 있다고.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려고 할 때 우리는 훨씬 넓은 세계를 마주하게 된다고. 결국 이 책은 물고기는 없다는 과학적 사실을 통해 당신이 당연하다고 믿었던 삶의 질서가 무너졌을 때 어떻게 다시 살아갈 것인지 질문합니다. 당신을 가장 혼란스럽게 했던 삶의 순간은 언제였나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